테이블 갖다 놓고 여기 술장 쫙 전시해 놓고 냉장고하고 이렇게 좀 갖다 놓고 음악 탁 틀어놓고 이렇게.
네.
이 맛이
<laughs> 여기가 이제 온도 습도인데요.
인생 뭐 있나요? 그 맛?
지금 현재 21.6도 52%. 그러니까 50%에 20도가 가장, 근데 우리는 느끼기엔 한 21도 정도면 더 좋아요. 요게 거의 안 바뀌어요. 그래프가 중간 점선이 오버되면 안 좋은 그 한계선이거든요. 그걸 안 올라가고 거의 습도도 안 바뀌죠.
아, 그러네.
네.
요게 맨 위에 게 요게 이제 그 공기질 VOC랑 이산화탄소 같이 섞여 있는 건데, 예, 요리하고 뭐 하는 시간대 한 번씩 이렇게 살짝 올라가요.
뭐 요리했어요?
미세먼지도 거의 안 올라가죠. 이 미세먼지도 지금 공기가 필터링 돼서 들어오니까 항상 요 VOC 요것만 요리하는 그것만 가끔씩 오르락 내리락 하고 나머지는
네. 이야. 설명이 멋있는데요? 한 번 더 멋있는 멘트 한 번 더. 요런 거 지금 신상이에요. 이게 제일 힙한.
근데 이게 주방인데,
멋있어. 근데 멋있긴 멋있어.
네, 여기서 보도 냄새 나는 거, 네, 보조 주방으로 가가지고 하시니까 물론 여기서 해도 한두 시간이면 다 빠져나가는데 저 국내 저런 설치해주는 업체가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 하는데 한 1,500원 달라고 하더라고요.
보조주방이나 삼겹살은 저런 데서 먹. 아, 생각보다 되게. 네.
네, 따닥따닥 그 에탄올 타는 소리 나요. 불멍이죠, 말 그대로.
와, 이거 시공사는 거의 정해지는 분위기인데. <laughs> 야, 대표님. 와, 보통은 제부터 주는데 이거는 완전 좀 특별대우.
고민했어요. 고민했는데 아까 먼저 드렸어가지고.
와, 괜찮습니다. 아, 대표님.
일반 주택은 바닥 온도가 이제 난방이 돌잖아요. 근데 벽으로 열을 뺏기고 있잖아요. 바닥 온도하고 벽 온도가 온도 편차가 있거든요, 보통은. 그래서 우리가 발이 따뜻함을 느끼고 있는데, 패시브하우스는 전체적으로 열이 쾌적하게 다 균일하게 있다 보니까 벽 온도하고 바닥 온도하고 거의 같아요.
설명도 잘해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사실은 몸은 안 추운데 살짝 우리가 기존에 살았던 거하고 좀 체감이 틀리다 보니까 바닥이 안 따뜻하다 이런 얘기는 좀 하셔요. 따뜻해요. 네, 그 온기 실제 있습니다.
대표님 진짜 저녁에 여기서 와인 마시면 진짜 성공한 CEO.
그 느낌 납니다.
예, 빚은 좀 많아도.
네, 비슷. 네, 이러려고 빛냈지 뭐 이런 느낌으로.
<laughs> 그러니까 뭐 인생 뭐 있나. 예.
아, 진짜 술맛 나겠네요.
네, 네.
아니 그 불꽃만 찍지 말고 저희도 좀 찍어주세요. <laughs> 예.
집을 지으니까 삶의 질이 정말 달라져요. 내가 이걸 자랑하려고 짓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가짐도 달라지고 짜증이나 이런 것도 정말 줄어들고, 왜냐면은 집이 너무 좋고 하자도 없고 아파트 살 때는 뭐 고쳐야 되고 뭐 문제고 막 이런데 여기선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내 마음도 편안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질이 달라지더라고.
그렇죠.
음.
아파트가 층간소음이 없을 수가 없어요.
없을 수는 없죠.
또
그런 거에서 이제 완전 벗어나게 되고.
그리고 주택 살면 제일 행복한 게 밤늦게 세탁기 돌려도 돼요.
네, 그거.
어, 그렇죠.
그 다음에 밤늦게 피아노 쳐도 되고,
맞아요.
네, 네.
밤늦게 영화 봐도 되고, 그 다음에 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크린 골프장 안에 넣어가지고
네, 그렇죠. 맞아.
음,
잘 되시면 소리 하나도 안 나요.
하나도 안 돼요.
예, 그냥 골프 치는 거.
음.
저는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.
이거 뭐 소개팅 분위기인데? 이건? <laughs> 뭐 그 예능 프로에 나오는 무슨 그런 거 있잖아요. 예.
괜찮죠? 안 춥죠?
네.
근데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.
전혀 안 추워요. 더위를 안 타는데 추위를 좀 타서 바닥에 만약에 타일이면 좀 더 차가운 느낌은 들겠죠?
네, 항상 그 단열재 위는 온도가 다 똑같으니까 여름에만 저 냉방 돌렸을 때만 그렇고.
네.
대표님 오늘따라 좀 멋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. 맨날 밖에서 볼 때랑 다르게 여기 불도 있고 이런, 대표님 성공한 <laughs> 진짜.